산토리니발 로마행 블루 파노라마 편으로 오후 15시 35분 로마 레오나르도 다빈치 피우미치노 국제공항에 도착했다. 이번 유럽 일주 여행 중 첫 번째 국가 간 이동이었던지라 그 출입국 심사와 관리가 어떠할지 궁금했었다. EU 연합국 내에서의 이동이었고 EU 연합국 시민권자가 아닌 외국인, 즉 non-EU national로서 쉥겐 조약에 가입된 국가들 간의 이동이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고 역에서 역으로 이동하는 것만큼이나 쉽게 어떠한 방해도 없이 이동할 수 있었다. 이는 이후 겪어본 다른 국가들의 공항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물론 항공 안전과 관련된 보안 검사는 매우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편이었다. 출입국과 관련하여서는 EU 지역을 벗어날 때와 재진입할 때를 제외하고는 국가 간 여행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80일간 12개 국가를 마음 놓고 여행할 수 있었다. 각 공항은 출입국과 관련하여 각 비행편의 출발지와 행선지에 따라 EU 지역 내와 지역 외로 구분하여 애초에 이용하는 게이트를 따로 정해놓고 역외 여행객들은 특정 게이트로 향하는 길목에 마련된 이미그레이션에서 자연스럽게 출입국 심사를 받도록 하는 흐름을 마련해놓고 운영하고 있었다. 로마에서의 숙소를 중앙역인 로마 테르미니 기차역 인근에 정해놓은 터라 로마 공항에 도착해서 테르미니역까지 이동할 방법을 모색해본 결과 택시나 픽업 서비스 이외에 공항 철도와 공항버스 등의 방법이 있길래 언제나 그러하듯 나는 공항버스 이동으로 결정하였다. 버스 안내 표시를 따라 공항 청사를 나오면 오른쪽으로 시내로 나가는 공항버스 정류장과 그 앞에 각 운행사들마다의 매표소가 자리하고 있다. 대여섯 개 되는 업체들이 각각 표를 팔고 있었지만 가만 보아하니 각 출발 시간대별로 각 업체들이 돌아가면서 운행을 하고 있었다. 예를 들어 1시에는 1번 업체, 1시 10분 출발에는 2번 업체 하는 식이다. 요금은 7유로였다. 여기저기 안내서나 블로그 등에서 다소 다른 금액을 안내하고 있지만 로마 공항에서 로마 테르미니 기차역까지의 공항버스 편도 요금은 업체와 상관없이 일괄 7유로로 동일한 요금에 운행되고 있다. 소요시간은 1시간이다.
로마 첫 번째 숙소인 하드락 룸스에 체크인하고 저녁을 어떻게 할지 고심하던 차에 숙소에서 매일 밤 9시 무료 파스타 저녁을 준다고 하기에 이리저리 귀찮은데 잘됐다 싶어서 저녁은 파스타로 때우기로 하고 대신 슈퍼마켓에서 물도 살 겸 걸어가기에 충분히 가까웠던 콜로세움으로 향했다. 공원 너머 저 멀리 콜로세움이 보이기 시작하니 내가 로마에 와 있음을 실감할 수 있었다. 로마에 머물렀던 닷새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그 앞을 지나다녔지만 그 내부로 들어가 볼 생각을 하지 않았다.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건축물을 직접 대면한 벅참도 잠시, 매표소 앞을 가득 메운 관광객들과 땡볕 아래 수십 분씩 끝없이 길게 늘어선 입장 대기줄에 질려서였다. 콜로세움의 정식 명칭은 Flavian Amphitheater, an Arena for Gladiator Contest and Public Spectacle 이었다. 플라비안은 이 콜로세움을 건설한 황제 가문의 이름으로 서기 72년에 시작해서 10여 년 만에 완성하였다. 오늘날의 돔구장과 비교하여도 그 크기가 상당함을 알 수 있는데 높게 높게 4층으로 지어진 높이는 48m, 둘레는 거의 1200m이고 타원형 모양의 경기장은 그 넓이가 24,000여 제곱미터, 약 7,300여 평에 달한다. 5만 명의 관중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한다. 전성기 때 콜로세움은 외관이 그리스와 로마 신들의 조각상으로 치장된 온통 흰색의 화려한 건물이었단다. 현재는 건물 전체의 3분의 1 정도만이 남아있는데 메트로역이 있는 북쪽 면이 지상에서부터 꼭대기층까지 가장 잘 보존되어 있다. 1349년에 있었던 강력한 지진으로 인해 남쪽 면은 무너져버리고 말았단다. 콜로세움은 당시 고대 로마의 정치, 경제, 종교의 중심지에 지어졌다. 마주보는 언덕 위쪽으로는 로마 최대의 신전이 있었고 멀리 티투스 아치를 시점으로 포럼이 있었다. 고대 로마 최대 신전이었던 The Temple of Venus and Rome은 콜로세움 주위 언덕 일대에 방대하게 자리했던 비너스 여신과 로마 여신을 함께 모신 신전 단지였다. 이제는 제대로 선 건물 하나 찾아볼 수 없지만 남아있는 거대한 기둥 유적들로 보아 그 규모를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다. 콜로세움을 등지고 서면 정면에 완만한 경사길 위로 티투스 아치가 서 있는 곳이 고대 로마의 포럼이다. 이 돌길이 당시로서는 잘 포장된 고속도로의 역할을 했을 것이다.
콘스탄티누스의 개선문이다. 서기 312년 기독교 역사상 일대 전환점이 된 로마의 기독교 용인은 Constantine 대제의 밀비안 다리 전투 승리 덕분이다. 겨우겨우 숨어 지내던 기독교인들은 이후 그 숫자가 전국 단위로 불어났으니 비유하자면 서기 300년에는 기독교를 믿어서 처형을 당했다면 서기 400년에는 기독교를 믿지 않아서 처형되는 형국에까지 이른 것이다. 현재 새로이 재건된 이 개선문에 장식된 조각상들은 옛날 다른 건물들에 쓰였던 것들을 재활용했다고 한다.